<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화학을 가르치는 이훈 선생님입니다. 어, 그 개학이 너무 늦춰져서 많이 지쳤죠. 조금만 참고 이제 조만간 정상으로 돌아올 거니까 어, 그때를 대비해서 이것저것 차근차근 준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선생님이 앞으로 이제 수업을 일주일에 어, 세 개씩 모아서 올릴 건데 오늘이 이제 그 첫 시간입니다. 그래서 어, 수업 내용 그렇게 어렵지 않게 구성을 했으니까 잘 따라오시고, 자, 수업 자료는 여기 보이는 이 프린트물이에요. 선생님 리로나 아니면 온라인 클래스 어, 강좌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수업을 듣기 전에 먼저 출력을 해서 어, 프린트를 보면서 수업을 따라오도록 할게요. 자, 오늘 첫 수업인데 어, 어떤 걸 할 거냐면은 우리 교재 일 단원에 있는 그 화학의 첫걸음, 생활 속의 화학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아, 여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화학 반응식들과 그 화학 반응식이 우리한테 주는 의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아, 우리의 삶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내용들이니까 아마 어, 관심 있게 어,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clears throat> 그 우리 생활 속의 화학에서 어, 식량 문제를 해결한 녀석이 있어요. 그래서 일 번. 어. 자, 식량 문제 해결은, 아, 우리가 이제 크게 선생님이 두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할 겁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암모니아 합성이에요. 자, 이 암모니아 자체를 우리가 뭘로 쓸 수 있냐면은, 그러니까 비료로 쓸 수가 있어요. 뭐 물론 직접적으로 쓸 수는 없지만은 한 번에 어떤 가공은 해야 되지만은 이 암모니아를 만들어내면 어, 얘를 비료로 쓰는 과정은 가공하는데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암모니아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암모니아의 화학식은 엔에이치 쓰리죠. 자, 여기서 N이, 어, 단독으로 존재하고 있는 이런 형태가 사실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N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그동안에는 어떤 방법들, 그러니까 지, 비료로 사용하기 위한 질소죠. 그러니까 얘, 얘를 우리가 어떤 식으로 그동안은 이렇게 얻었었냐면은, 자, 얘를 얻는다라는 이야기가 결국은 어디에서 얻는 거냐면, 그 대기 중에 가장 많은 그 구성 성분이 되는, 어, 기체가 엔투 기체이죠. 이 엔투 기체에서 그 단원자 N 상태로 뽑아내는 건데, 이 과정이 크게 이제 두 가지 정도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과정은 뭐냐면 번개. 자, 이 번개가 한번 꽝 치게 되면 대기 중에 있는 그 엔투의 삼중결합이 끊어지면서 이런 단원자 상태로 분리가 되거든요. 뭐 이어서 곧바로 다른 형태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번개가 이 삼중결합을 끊어낸다. 또 한 가지가 뭐가 있냐면, 자, 뿌리혹 박테리아라는 게 있어요.
자, 이 뿌리혹 박테리아는 토양 속에 살고 있는 이제 박테리아인데 얘네가 오랜 시간에 걸쳐 가지고 이 엔투를 어, N으로 돌리는 역할을 해왔던 거죠. 사실 얘네는 우리가 어떻다라고 봐야 돼? 컨트롤하기가 어렵죠. 인위적으로 컨트롤, 뭐 번개를 인위적으로 치게 할 수는 없었으니까 그 당시에. 그 뿌리혹 박테리아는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전환 속도가 굉장히 느려요. 그러니까 얘를 비료로 쓰기 위해서 충분한 양을 우리가 얻지를 못한다는 이야기야. 해서 자, 하버랑 보쉬란 사람이 어떤 방법을 썼냐면 공장에서 이 녀석을 대량으로 만들어내는 어, 그런 반응식을 완성을 한 거죠. 그래서 어떤 반응식이냐면 자, 엔투가 기체 상태이고 자, 에이치투 기체 상태이고 얘네 두 개를 섞어가지고 뭘 만들었냐면 엔에이치 쓰리를 만들었다라는 거죠. 자, 이 과정을 어디서 했다? 공장에서 했다. 그러니까 공장 단위 스케일로 얘네를 만들어냈으니까 아, 이 녀석을 뭘로 쓴다? 비료로 쓰겠다. 이 이야기가 되는 거죠. 자, 화학 반응을 우리가 일으킨다라고 했을 때 굉장히 심플하지. 이렇게 보면은 어, 엔투하고 에이치투를 섞으면 그냥 얘가 나오나? 사실 그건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화학 반응을 진행을 시키기 위해서는 사실 여러 가지 환경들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 환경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걸 세 가지 정도로 보면 돼요. 자, 첫 번째가 뭐냐면 온도입니다. 자, 두 번째가 뭐냐면 압력이에요. 아, 세 번째가 촉매입니다. 그래서 온도하고 압력, 촉매를 이 환경을 조성을 해주는 거지. 이 조성을 해줘서 얘네 두 개가 만나서 이 녀석을 만들 수 있는 화학 반응식이 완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온도를 얼마 정도로 줬냐면은 자, 사백에서 육백 도씨예요. 섭씨 온도로. 자, 압력은 이백에서 사백 에이티엠. 아, 에이티엠은 기압의 단위죠. 자, 촉매는 초기에는 어떤 촉매를 썼, 썼냐면은 자, 오스미움이라고 이야기하는 촉매를 썼다가 사실 얘가 전 세계 매장량이 일 킬로그램가 채 안 됩니다. 굉장히 귀한 금속이죠. 그래서 후기에는 얘를 뭘로 바꿔줬냐면 산화철로 바꿔줬어요. 그래서 아, 이런 세 가지로 환경을 만들어서 공장 단위로 얘네를 만들어냈구나. 그러니까 비료가 생산이 됐기 때문에 굶어 죽는 사람의 수를 아주 드라마틱하게 줄일 수 있었다. 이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교재 일 페이지의 위쪽에 이제 암모니아 합성, 하버보쉬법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자, 철의 재련입니다. 자, 지금 종이 울리네요. 음. 자, 철의 재련인데 이 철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뭐에 이제 의미를 두면 되냐면 농기구에다 의미를 두면 돼요.
자, 이전에 우리가 철 이전에는 어떤 금속을 썼냐면은 구리 금속을 썼어요. 구리 합금을 사용을 했었는데 이 구리 합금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철보다 매장량도 적고 그리고 강도가 좀 약해요. 그래서 농기구로 쓰기엔 적합하지 않거든요. 자, 그러면 매장량도 훨씬 많고 강도도 강한 철인데 왜 구리보다 먼저 사용이 되지 않았을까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죠. 자, 이거를 사용을 하고 철의 제련 과정에 들어가서부터는 어, 대부분의 농기구들은 전부 다 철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농업 생산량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이런 어, 좋은 철을 왜 우리가 늦게 사용을 해야만 했을까? 그러니까 이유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되겠네요. 자, 이유는 선생님이 이렇게 봅니다. 음, 결국은 이 금속들의 반응성 문제인데, 자, 반응성이라는 건 선생님 좀 찬찬하게 볼게요. 자, 구리, 그 전에 사용했던 구리하고 어, 철이 이렇게 있겠네요. 예, 비교하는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자, 우리가 그 지구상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금속들은 어, 거의 대부분입니다. 자, 금속을 우리가 메탈이라고 표현을 하면은 얘네가 이렇게 존재하지 않는다고. 그럼 누구랑 결합해 있는 상태라 그랬죠? 어, 통합과학 시간에 선생님이 잠깐 언급을 했는데 산소랑 결합되어 있는 이런 형태로, 그러니까 metal oxide 형태로 존재를 하는 거예요. 이런 걸 우리는 산화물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얘는 금속의 성질이 있느냐? 얘는 금속의 성질이 없어요. 금속성이 아예 없다라고, 강택도 없고 무르고 심지어. 자, 그럼 이 녀석을 우리가 뭘로 만들어 써야 되냐면 순수한 금속으로 만들어 써야 되는 거야. 그럼 당연히 금속이 분리가 됐으니까 자, 산소가 빠져나와야 되겠네. 그래서 얘가 이제 금속을 띠고 있는 녀석인데 이 과정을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제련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제 다시. 그러면 모든 금속들이 이렇게 이렇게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전에 구리도 그랬고 철도 이 상태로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과정이 쉽냐 어렵냐로 판단을 하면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 반응성이다라고 하는 거는 누구하고의 반응을 이야기를 하는 거냐면 이 산소와의 반응을 이야기를 하는 거야. 자, 정리해 봅시다. 산소랑 아주 강하게 결합을 해서 붙어 있으려는 애들은 쉽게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지지. 그러니까 이 과정이 어렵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얘를 사용하기가 어려웠다라고 하는 것은 산소하고의 반응성이 더 어떻다? 어, 더 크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반응성을 비교를 해보게 되면 구리하고 철은 철이 어, 구리보다 훨씬 더 반응성이 셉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이 과정을 어, 수행하기가 조금 더 어렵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자, 이유를 선생님이 지금 반응성으로 뒀죠. 자, 이거 일 번이라고 할게요. 반응성에 대한 것들을. 자, 두 번째. 자, 녹는 점을 선생님이 한 번 더 볼 건데, 자, 녹는 점은 선생님이 앞으로 그러니까 엠피라고 적을게요. 엠피라고 이야기하는 건 melting point, 그러니까 녹는 점이란 뜻입니다. 자, 얘네를 어, 이런 산화물의 이제 금속 산화물 같은 경우에 땅속에 묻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얘네는 일반적으로 고체 상태로 있단 말이죠. 그럼 얘네를 우리가 어, 다시 조물조물 해가지고 금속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한번 녹이는 과정이 필요해. 그럼 녹이는 과정이다라고 하면 어, 열을 줘야 되겠죠. 자, 녹는 점을 비교를 해보게 되면, 자, 구리의 녹는 점이 한 천 도가 조금 넘어. 천백 도는 안 되고. 자, 그럼 철 같은 경우에는 이 녹는 점이 얘보다 조금 어떻다라는 이야기야. 조금 더 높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녹이 어려워야 될 거 아니야. 사용하기 힘들면은. 그래서 얘는 실제로 한 천오백 도, 천육백 도 이 사이가 됩니다. 그러니까 녹는 점이 높기 때문에 가공하는 과정에서의 에너지가 조금 더 많이 들어가는 거고, 그만큼의 열을 줄 기술이 없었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철의 제련 과정에서는 선생님 반응성과 녹는 점 두 개를 비교를 해놨고, 그것이 구리보다 늦게 사용된 이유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선생님 이제 실제로 제련 과정이 어, 일어나는 용광로 안을 살펴볼 건데, 이렇게 볼게요. 자, 용광로에서 일어나는 이 반응을 살펴본다라고 하면 우선 철이 산화물 형태로 존재하고 있는 애가 출발점이 되겠지. 그래서 에프 이 오가 되고, 자, 뭐 철의 종류가 좀 많은데, 그러니까 이제 산화철의 종류가 선생님이 그냥 적철석 기준으로 할게요. 자, 에프이 투 오 쓰리 이게 이제 요 형태가 되는 거야. 자, 이 녀석을 우리가 뭘로 만들어줘야 된다? 아, 순수한 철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누가 떨어져 나가야 돼? 산소가 떨어져 나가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얘네를 그냥 열만 준다고 해서 이렇게 분리가 되느냐? 그건 아니란 이야기예요. 그럼 얘를 떼어낼 수 있는 누군가가 필요한데, 그 녀석이 바로 누구냐면 어, 얘입니다. 자, 얘는 우리가 화학식 알고 있지? 통합과학 시간에 배웠으니까 코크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석탄, 석탄이에요. 석탄 가루. 석탄 가루를 얘에다가 넣어주게 되고 열을 주게 되면, 자, 철이, 순수한 철이 빠져나오게 되고, 그럼 이제 탄소하고 산소하고 만나야 되니까 뭐가 생성돼야 돼? 어, 씨오투, 완전 연소 생성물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개수를 좀 맞춰야 되는데, 이 개수 맞추는 작업은 지금 당장 우리가 이 수업과는 연결이 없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냥 간단하게만 여기다 맞춰 놓을게요. 자, 얘는 세 개가 될 것이고, 얘 네 개, 얘 세 개. 이렇게 되면은, 어, 그 철과 산소, 탄소의 개수가 다 맞습니다. 자, 용광로 안에서 이런 과정으로 우리가 얘를 얻어냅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추가적으로 선생님이 <clears throat> 어, 다른 이야기를 조금 할 건데, 용광로 안에 누굴 또 넣어주냐면 씨에이씨오쓰리라는 녀석을 넣어줘요. 얘는 탄산칼슘, 그러니까 분필의 성분이 되는 녀석인데, 자, 이, 이 물질은 우리가 앞으로 화학 공부를 하면서 계속 보게 될 겁니다. 열분해에서도 등장을 하고, 그다음 산염기에서도 등장을 할 것이고, 그다음 염의 개념에서 접근을 할 때도 이 녀석 많이 볼 거예요.
염산하고 반응하는, 어, 기체 발생 반응도 마찬가지고. 자, 이 탄산칼슘은 그런데 지금 이 화학 반응식에서 탄산칼슘이 없어도 순수한 철을 뽑아낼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럼 얘를 왜 넣어주느냐? 얘 목적은 불순물 제거야. 자, 불순물을 제거한다라는 건데, 어, 선생님 여기 지금 불순물이 없는 상태잖아요. 맞아요. 여기는 불순물이 없는데 실제로 이 산화철의 이제 덩어리를 보게 되면은 불순물이 상당히 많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불순물 중에서 가장 많은 애가 누구냐면 이산화규소예요. 자, 얘가 이제 불순물이라는 거지. 자, 그래서 이 녀석과 얘가 만나게 되면 뭐가 만들어지냐면 씨에이에스아이오쓰리라고 이야기하는 녀석이 생기고, 자, 그 다음에 자, 씨에이에스아이 여기 있고 오쓰리니까 오 세 개 여기 있네. 그럼 이제 누가 나왔어? 탄소 하나에다가 산소 두 개. 그럼 당연히 누가 돼야 될까? 어, 씨오투가 여기 나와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요 녀석을 뭐라고 부르냐면은 이걸 슬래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슬래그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바로 불순물이 되는 거야. 아, 실제로 불순물은 에스아이오투고 탄산칼슘과 결합되어 있는 이 녀석을 슬래그라고 그러고 얘는 나중에 뽑아내서 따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용광로 안에 이 녀석을 넣어주는 이유는 뭐다? 불순물을 제거해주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선생님 뭐라고 적어놨냐면 철광석 속에 들어가 있는 불순물 제거 과정이다 라고 적어놨으니까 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식량 문제 해결하는 어떤 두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쌤이 했었고요. 이제 이어서 의료 문제, 주거 문제, 탄화수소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 의류 문제 쪽은, 어, 쌤이 간단하게만 이야기하고 넘어갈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 내용이 깊어지면 좀 어려워지기 때문에 음, 간단하게. 자, 여기 보면 뭐 합성섬유, 뭐 나일론 나와 있고, 뭐 에스터도 나오고, 아크릴로 나이트릴 이런 것들 나와 있는데, 자, 요 부분은 그냥 한 번씩 읽어보고 넘어갈게요. 교과서에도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으니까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 자, 밑에 삼 번이라고 이야기하는 주거 문제 해결도 같은, 어, 맥락으로 한번 쭉 읽어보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페이지 마지막에 화석연료라고 돼 있죠? 쌤이, 어, 다이아몬드 검정 색깔로 칠해 놓은 거. 자, 화석연료를 보게 되면 뭐 화석연료는 우리가 익히 들어왔으니까 뭐 석탄이나 석유, 뭐 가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어, 이제 화석연료가 되는 거죠. 얘네는, 어, 화석연료 애들은 기본적으로 탄화수소로 이루어져 있는 애들입니다.
자, 탄화수소로 돼 있다는 이야기는 아, 탄소하고 수소하고 섞여 있구나. 그러니까 탄소하고 수소하고 섞여 있으면 얘를 우리는 사실 무슨 물질이라고 부르냐면은 어, 무극성 물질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사실 이 극성, 무극성에 대한 것들은 어, 삼 단원에서 우리가 주로 다룰 건데 잠깐만 언급을 하고 넘어갈게요. 여기 있는 테이블을 해석하는 데 좀 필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자, 저기 지금 여섯 가지 종류를 선생님이 놨는데 적어볼게요. 석유가스. 자, 그리고 나프타. 자, 등유, 경유, 중유, 아스팔트. 자, 요 옆에다 선생님이 뭘 적어놨어? 음, 탄소의 개수를 적어놨죠. 탄소가 석유가스는 하나에서 네 개이다. 자, 나프타는 다섯 개에서 열 개이다. 자, 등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열한 개에서 열다섯 개다. 자, 그리고 경유는 열여섯 개에서 스무 개다. 자, 중유는 스물한 개에서 스물다섯 개 정도이다. 뭐 얘는 스물다섯 개보다 많다. 딱 떨어지는 건 아니, 좀 겹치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카본의 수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자, 얘네를 우리가 시추를 해가지고 이제 원유를 캤단 말이야. 원유를 그럼 공, 그 공장에다 갖다 놔서 팔팔팔 끓이기 시작해. 열을 계속 주는 거야. 그럼 열을 주게 되면은 걔네가 기체가 돼가지고 분리가 되거든요. 그럼 분리가 돼서 그런 식으로 분리하는 과정을 우리 뭐라고 부르냐면 분별 증류라고 이야기를 해. 자, 그러면 이렇게 내려갈수록, 그러니까 석유가스에서 뭐 등유를 거쳐서 아스팔트로 가면서 이렇게 되면서 이 끓는 점입니다. 녹는 점입니다. 뭐 melting point, 자, boiling point가, 그러니까 얘는 녹는 점, 얘는 끓는 점. 이게 어떻게 되냐면 증가해. 그러니까 얘네가 조금 낮은 온도에서 끌어올라 버리고 얘네는 아주 가장 높은 온도에서 끌어올린다는 뜻이야. 그럼 이걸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하면 좋냐면, 자, 이렇게 보면 돼요. 자, 이것들이 지금 뭐라고 얘기했어? 탄화수소는 무극성이다. 그러면 자, 덩어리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덩어리가 있을 때 얘네가 이렇게 붙어 있다고. 그럼 이 힘에 의해서 현재 고체 상태로 존재한다는 뜻이야. 그럼 얘네를 상을 변화시켜 주겠습니다. 뭐 액체상이나 더 가서 기체상으로 변화를 시켜주겠습니다 라고 하면 결국 요 힘을 끊어내는 거야. 이걸 우리는 상호작용이라 그러고, 이 상호작용을 끊을 때 에너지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 에너지를 우리는 녹는 점, 끓는 점 그 포인트를 집어주는 거예요. 음, 그렇구나. 자, 한번 생각 한번 해보자고. 자, 무극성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사실은 전기적인 인력이 작용하지 않는다라고 보는 거야. 이런 걸 우리가 조금 어렵게 분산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할게요. 그럼 얘네 두 개의 덩어리 간에 힘이 있다. 그럼 이 힘이 강하면 강할수록 끊어내는데 더 많은 에너지가 들어가야 되겠지. 그지? 그래서 얘네가 어떨 때 힘이 강하냐면 순수하게 얘네가 갖고 있는 질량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 힘이 강해져. 뭘 비교해 보면 될까?
그러니까 이제 만유인력을 비교해 보면 되죠. 우리가 이제 만유인력입니다라고 이야기한 이 힘 자체가 얘들아, 자, 뭐에 의존한다라, 뭐 거리에 반비례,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지만은, 자, 질량에 의존한다라고 우리가 통합과학 시간에 배웠거든요. 아, 그러면 이 질량이 커지게 되면 힘이 강해지는구나. 아, 그럼 무거운 애들일수록 얘네가 인력이 강하니까 끊어내기가 어렵구나라고 보면 되는 거지. 그지? 그럼 밑으로 내려갈수록 카본의 수가 많아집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점점 무거워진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걸 분자량이 커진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럼 분자량이 커지기 때문에 당연히 분자량이 커지니까 인력이 강해질 것이고, 인력이 강해지면 당연히 녹이거나 끓일 때 온도가 올라가야 된다는 뜻이 되는 거겠죠. 이해가 되나요? 네, 좋아요. 해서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자, 분자량과 뭐는 인력은 완벽하게 아, 비례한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 이 인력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완벽히 melting point하고 자, boiling point를 결정하는 요인이 되는 거죠. 아, 탄소의 수가 많아지면 무거워지고, 무거워지면 인력이 강해지니까 끊기가 더 어려워지는구나. 자, 이렇게 정리를 해볼게요. 자, 오른쪽에 보면 테이블에 뭐 사용처들이 나와 있죠. 뭐 액화석유가스, 자동차 연료, 뭐 도로 포장, 원료 이런 것들인데, 자, 이거는 이제 분리되는 어떤 이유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고 오른쪽 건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탄소화합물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자, 요 부분도 선생님이 조금 요 부분은 좀 자세하게 이야기를 할게요. 자, 이 페이지 위쪽입니다. 자, 탄소화합물, 타이틀이 탄소화합물이네. 자, 탄소화합물은 앞에서 이제 화석연료 봤던 것처럼 이게 주로 누구로 되어 있는 거냐면 탄소로 되어 있는 애들이야. 어, 주로. 그러니까 탄소로 되어 있고, 탄소가 있다라는 이야기는 뭐 수소 당연히 좀 있을 거고, 뭐 질소나 뭐 산소나 황이나 뭐 십칠 족 애들이 일부 좀 포함되어 있는 요런 물질들을 우리는 탄소화합물, 메인은 누구다? 어, 탄소이다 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자, 탄소는 우리 몸을 구성하기도 하지만은, 어, 실제로 그 아까 봤던 연료나 이런 데서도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녀석이죠. 자, 카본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십사 족이고, 가장 바깥쪽에 전자가 몇 개가 있어? 네 개가 있지. 그래서 최외각 전자, 원자가 전자가 네 개가 있기 때문에 다른 원소들과 혹은 다른 원자들과 브릿지를 네 개를, 네 개까지 최대치로 형성을 할 수 있어서 다양한 화합물을 만들 수 있다라고 알고 있죠. 자, 그런 내용들을 선생님이 앞에다 좀 정리를 했고요. 자, 여러 가지 탄소화합물들 중에서 특히 이제 선생님 에탄올, 아세트산, 그다음 알데하이드 이렇게 있는데 요것들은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나와 있는 게 에탄올.
자, 에탄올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자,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 투 오에이치. 자, 요렇게 생긴 게 에탄올이에요. 에탄올은 우리가 소독용 알코올로도 쓰고, 그 다음 뭐 술의 재료가 되기도 하죠. 자, 두 번째가 아세트산이죠. Acetic acid. 자, 아세트산은 요렇게 표현이 됩니다. 요게 아세트산이고, 다음 포름알데하이드인데, 자, 알데하이드를 보게 되면 알데하이드는 요렇게 생겼어요. 자, 이제 이게 그 탄소화합물들의 그 몇 가지 종류를 나타낸 거야. 자, 선생님 요거 조금 이렇게, 이렇게 살펴볼 건데, 자, 알코올입니다, 에탄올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어디를 좀 눈여겨보면 좋냐면 여기를 눈여겨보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acetic acid, 아세트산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 부분을 예, 우리가 좀 집중해서 보고요. 그 다음에 포름알데하이드다 라고 하는 것은 이 부분을 보면 좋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이제 선생님이 다음 시간 차시에 어, 뭘 정리해 줄 거냐면 화학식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정리를 해줄 거예요. 뭐 분자식도 있고 구조식도 있고 뭐 실험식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식들을 우리가 다 화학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특히 이제 이런 부분들을 시성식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물질의 특성을 나타내는 작용기들이거든. 그래서 이렇게, 아, 탄소에다가 오에이치가 붙었어. 탄소에다가 씨오오에이치가 붙었어. 자, 그 다음에 얘는 씨오에이치기가 있어. 여기 탄소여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이렇게 되면 얘네를 알코올. 자, 얘네를 산. 산인데 이 산은 무슨 산이라고 불러? 아미노산에 붙어있던 산과 같은 산이지. 어, 카르복실 산이라고 부르고, 이 녀석을 우리는 알데하이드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 해서 탄소화합물들이 이런 작용기들을 갖게 됐을 경우엔 이런 작용기에 의한 성질들을 나타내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겁니다. 선생님 잠깐 저 히터 좀 끄고 올게요. 자, 해서 지금 이제 선생님 이제 이 그린 구조식과 어떻게 보면 이 작용기들에 대한 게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도 볼 수 있겠지, 얘들아. 자, 요렇게 들어가고 요렇게 있어. 그럼 얘는 우리가 뭐라고 보면 돼? 어, 탄소에 오에이치가 붙어 있으니까 이것도 뭐라고 보면 돼? 알코올이라고 보면 되는 거야. 그죠? 자, 이건 아까 선생님 아미노산 이야기 했었고, 여기 예를 들어 이게 아니라 뭐 씨에이치 쓰리가 붙어 있어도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알데하이드 작용기를 갖고 있는 탄소화합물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페이지에 있는 이 테이블은 음, 여러 가지 탄소화합물들의 어떤 작용기를 나타낸 거라고 보면 되고, 자, 오른쪽에 있는 특징과 용도는 여러분들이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밑에 탄수화물과 우리 생활 있는데 선생님 플라스틱 적어놨고 아스피린, 합성세제, 탄소, 섬유 복합 재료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 중에서 선생님이 아스피린을 조금 살펴볼게요. 아스피린을 왜 굳이 살펴보냐면 지금 이야기했던 이 작용기들과 연결되는 이야기를 우리가 아스피린에서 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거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그래도 나온 김에 한번 다뤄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스피린 우리가 뭐야? 해열제로 주로 쓰는 거죠. 어, 해열제, 진통제로 쓰는 건데, 자, 아스피린은 두 가지를 섞어서 만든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게 다음 시쯤에 선생님이 이런 이제 이런 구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줄 거거든. 자, 이제 우리가 이거 볼 수 있겠다, 그지? 여기 뭐야? 카르복실기가 있고 여기 알코올기가 있고 이런 벤젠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다가 자, 아세트산이 들어가는 건데, 자, 여기서 봤던 구조죠? 아세트산. 이거, 이거 두 개 순서만 바꾼 거예요. 자, 실제로는 이렇게 무수 아세트산이라고 하는 걸 쓰는데, 그 무수 아세트산은 이제 화학 평형 쪽에서 관련이 되는 이야기고, 아, 그냥 아세트산을 쓰더라도 이 화학 반응식을 이해하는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냥 임의로 아세트산을 선생님 쓸게요. 자, 우리가 어, 통합과학 시간에 아미노산을 배우고 아미노산이 중합 반응을 일으키면 뭐가 된다라 그랬어? 어, 단백질이 된다라 그랬지. 그럼 아미노산이 중합이 돼서 단백질을 만들 때 중간에 뭐가 빠져나오거든. 그리고 어떤 결합이 생겨. 뭐가 빠져나왔죠? 어, 물 분자가 빠져나오고 그 결합이 됐을 때 그 결합을 무슨 결합이라 그랬어? 어, 펩타이드 결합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런 과정을 우리가 이제 탈수 축합 중합 반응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 아스피린이 만들어지는 과정도 같은 과정이에요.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물 분자가 빠지기 좋은 애가 있지. 얘네가 쇽 빠져버리는 거야. 아, 물 분자가 빠져나가면 요 자리에 어떻게 돼? 바로 다이렉트로 연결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자, 그래서 이쪽에다가 반응 진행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제 생성물을 좀 그려볼게요. 이쪽은 안 건드렸으니까 이렇게 될 것이고, 자, 여기 물 분자가 빠져나가니까 이렇게 연결이 어디로 돼야 돼? 일로 들어가야 되겠죠. 자, 여기 O가 들어가고 얘입니다. 아, 그래서 이걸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아스피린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얘를 뭐라 그러냐면 salicylic acid, 그러니까 살리실산, 얘를 아세트산, 그러니까 살리실산에 있는 알코올기하고 아세트산에 있는 이 카르복실기하고 중합 반응을 일으켜가지고 어, 탈수축합 이 녀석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얘는 뭐 안 건드린 거지, 보면. 그러니까 실제로 이 salicylic acid만 보더라도 이걸 그냥 이 자체로 약을 쓸 수가 있어, 사실은. 약을 쓸 수 있는데, 아, 이게 먹을 때 굉장히 쓴맛이 납니다. 그래서 복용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어서 실제로 이 약을 합성한 사람은 그 아, 아버님이 이제 나이가 많으신데 그 아버님이 약을 먹기에 너무 힘들어 하시니까 어, 조금 쓴맛이 덜 나게 하는 약을 만들어 보자 해서 아스피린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요 작용기는 그대로 붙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요거 이제 우리가 아스피린. 자, 선생님 왜 여기를 이야기를 했냐면 앞에서 알코올입니다, 뭐 카르복실산입니다, 뭐 산기다, 뭐 알데하이드입니다. 그다음 여러분들 그 손톱 지울 때 쓰는 거 아세톤, 그런 걸 우리가 키톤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 그러니까 그게 다 작용기들이야. 그럼 여기서 어떤 작용기가 등장을 하냐면, 자, 요게 작용기가 되는 거예요. 자, 이거를 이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에스터라고 불러요. 자, 이 에스터라고 하는 게 이제 이런 방향제, 아, 뭐 차량용이든 집에서 쓰는 거든, 그럼 향수 이런 것들이 더 성분이 다 에스터 성분들이야. 그럼 이게 이제 또 뭐냐면 냄새를 낸다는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우리가 좀 예쁘게 써보면 여기 탄소네, 어, 탄소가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킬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 거기다 여기 뭐가 연결돼 있어? 산소가 연결돼 있고, 그 다음 뭐가 있어? 씨오 이중결합이 연결돼 있고, 여기 또 다른 알킬기가 있어. 이런 애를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자, 알오의 씨오 알킬, 이거를 에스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반응이 바로 무슨 반응이냐면 에스터를 만드는 반응, 에스터화 반응이 되는 거예요. 좀 어렵나? 음. 자, 고등학교 과정에서 할 수 있는 조금 수준이 높은 어, 합성 실험이다라고 하면 요 정도가 될 수 있는데, 아스피린 합성 실험을 아마 해본 사람, 작년에 선생님이랑 해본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에스터화 반응을 나타내는 게 이거고, 이 이외의 어떤 그 에스터를 만드는 과정도 실제로 산과 또 다른 산, 그러니까 알코올과 산을 섞어가지고 만드는 과정으로 진행이 돼요. 자, 너무 어려우면 이 부분은 그 넘어가도 됩니다. 설명을 좀 해주기 위해서, 작용기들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기 위해서 이미 어, 드러낸 거니까. 자, 밑에 이제 뭐 플라스틱이나 탄소 섬유 복합재료 같은 경우에는 꼭 한 번씩 읽어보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일 차시 수업은 선생님 요 정도로 할게요. 그래서 아, 아마 계속 이 정도로 얘기로 진행이 될 거니까 아, 다음 수업 들어올 때에도 프린트 잘 준비해가지고 아, 수업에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